이랑 만났을 때 제외하고는 경기를 진짜 빠른 시간 안에 끝냈던 팀이라서요.
그렇죠. 맞아요.
네.
자, 그래도 이 도전에 끝은 없습니다. 두려움 따위 필요 없습니다. 자, 최소한 제우, 벨로스리아 심플 픽사가 세계 최강을 향한 도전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들의 준비한 실력이 과연 얼마나 날카롭고 예, 예, 뭐 상대방에게 좀 꽂힐 수 있을지 경기 준비됐습니다. 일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자, 하지만 그래도 아직 기회가 있고요.
네, 궁은 많아요. 근데 문제는 비트로 할 수 있는 게 제 생각에 많이 없거든요.
맞아요. 아, 그런가요?
네.
우와!
어, 이게 비트를 찍어도 물 게 없어요.
네. 자, 마지막 턴이니까 그대로 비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아, 수면총 맞고 픽사!
살아야 되는데요.
자, 잘, 잘 살긴 했어요.
예. 그 초롱을 잡는다면. 아, 립!
어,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그냥 힘으로 잡아야 돼요.
그렇죠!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제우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심플 살아야 됩니다.
네.
심플이 살아야 돼요. 심플 잡히면 끝나요.
그렇죠?
지뢰밭.
자, 발빼, 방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러면 들어와서 마무리로 들어왔습니다.
벨로스리아를 쳐내면서 압박 주는 거죠.
예. 그렇죠.
심플이 최대한 벨로스리아 케어를 하면서 여우길 모으고 그 다음에 거점을 밀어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자, 힐 밴 벨로스리아 재웠습니다.
자, 터치 됐고 벨로스리아!
아!
여우길 전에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힘의 차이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순보가 빠진 심플이라서 노려지면 갈 수 있어요.
예. 와, 기운도 장난 아닙니다, 준비.
아, 동시에 갔어요.
이러면 승부가 보이는데요.
에, 거점을 빼앗아 오긴 했었습니다만 찍어 먹어보고 끝나기 직전입니다.
그렇죠. 벨로스리아가 들어가도 의미가 크지 않습니다.
많이 에, 뒤섞이기 직전이죠.
네. 이것이 바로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를 따내면서 본인들의 건재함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네, 좀 더 에코를 견제하기 용이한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그렇죠. 자, 준미 선수 지뢰벽 깔고 다시 한번 들어보고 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역 자신 남아있어가지고.
네, 자, 오인 비트.
근데 이거 초록 위기까지 봐야죠.
자, 찍었습니다.
네, 최대한의 복제 턴까지는 이를 것 같습니다.
네, 와, 리프가 매스도 쫓아가는데요.
야, 근데 복제 너무 빨리 끝나버렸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난전 단계에서 벨로스리아가 커버를 다 하고 말라죽일 수 있을 만큼 커버를 했기 때문에 네, 이건 충분히 포커페이스가 좋은 구도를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힐러 라인 둘 다 잘렸는데요? 이거 라운드 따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앞에와 차이가 뭐냐면 결국에는 마을이기 때문에 레킹볼이 기동 가능한 범위가 좀 적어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키리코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와, 예. 그렇습니다. 포커페이스 선수들이 그 자신감을 인터뷰에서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네.
지금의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조합도 뜯어 고쳤죠. 상대는 여우길 있죠.
예.
메울 거는 복제밖에 없는데, 자, 부담이 많이 되는 턴이죠, 씨알.
맞습니다. 포커페이스 다 왔습니다.
네.
자,
그냥 뭐 거점에다 여우길 깔고 와봐 와봐 하면 돼요.
이렇게. 자, 거점 밟지 못하면서 스코어 일 대 일로 맞춰주는 포커페이스입니다. 오, 체력 관리에서 갈무리 잘해야죠.
네. 자, 그래도 포커페이스가 씨알이 그걸 알고 빠지니까 궁 안 누르고 잘 나왔는데, 아, 심지어 수면총 때문에 피카도 갔어요.
우와, 준비. 아, 이렇게 일 라운드 주면서 다시 한번 무결점 나노.
예, 깔끔한데요, 이거. 못 나와요.
방역.
재우 선수가 립을 잡았습니다만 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와. 네. 이게 준빈이 궁도 있는 상황이라서 아!
예, 아!
구면총!
어딜 밟아.
터치할 사람.
이야, 떨어뜨려 버립니다.
터치.
터치되고요.
이전면에 역행 빠졌어요. 이러면 누가 밟아요?
자, 이러면 누가 어떻게 들어갑니까?
밟을 사람 두피.
자, 일단 들어왔고요.
네, 그냥 트레는 역행 없으니까 가고. 자, 비트 두피.
네, 이러면 아직은 그래도 나름 힘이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트레가 갔기 때문에 두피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래도 아직까지 체력이 나쁘지 않다. 와, 실패 잡혔습니다.
시간 문제긴 합니다. 말려 죽이고 있어요. 씨알 힐 밴!
힐 밴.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더는 뒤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크레이지 라쿤이 아, 역시나 한 라운드를 주더니 삼 라운드에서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네.
계속 밀어붙입니다.
결국에는 이 트레가 아니라서 선형 조합이라 들어가서 밀어버릴 거거든요.
네. 어, 막, 막 밀고 들어가요.
네. 근데 이거 어, 메카가 메카 너무 빨리 갔어요.
어이구, 어떻게 해요? 아, 자연재해인데요?
아, 그냥 뭐 진짜 자연재해인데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그냥 쓰나미인데요, 쓰나미?
아니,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나간 곳에는 잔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니, 보이면 버리고, 어디 숨으면 물고, 이거 어떡하라는 겁니까?
네. 그 옛날에 그 제가 어렸을 때 많이 썼던 표현이긴 한데 원점프 쓰리깡능이라고.
뭔데요? <laughs> 아, 예.
<laughs> 예.
아니, 거의 그 정도예요.
아니, 한 번에 그냥 밀렸어요. 예.
자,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자, 힐 해주면서 아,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로 인타 넘겨야 됩니다.
어, 근데 이것도 아니 최세환 잡아버리고
어? 예. 준비라도 잡아야죠.
방벽 때문에 못 잡아요.
아, 그렇군요.
오히려 메카만 고립입니다, 이거.
어, 메카 터지면 안 되는데요?
예, 메카 그냥 터뜨려버리고. 와.
어, 속도가 아니, 스포츠카 중에서도 최상급.
아니
야,
이게 오버워치가 맞아요? 궁이 그냥 거들고 있는데요? 궁이 필요가 없어요.
예. 야, 람보르 라쿤입니다.
네.
야, 저 명품이네요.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쾌속 질주 중이에요.
이거 조합이 바뀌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어, 지금 궁도 제대로 못, 누, 못 누르고 포커페이스의 턴 자체가 한 번도 안 왔어요.
네. 이 나노가 됐든 힐 밴이 됐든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어느 타이밍에 누구에게 궁극기를 줄지 나노를 기다리고 있고요. 아, 이거 아픈데요.
와, 그냥 터져버렸는데요? 이거 들어가요, 이거.
네, 잘 재웠습니다.
네. 근데 못 견딥니다.
아, 그게 문제네요.
이거는 들어가요.
아, 못 견뎌요?
변수가 없어요. 안 돼요.
아, 변수가 없어요?
네.
벌써요?
너무 늦었어요.
네. 자, 밥까지 던져놓으면서 그래도 아직 버티려고 하고 있는 프라우드인데요.
네, 이거 터치 자스민!
어우, 터치는 됐어요.
아, 근데 메카가 녹아요.
그래, 밥이 잡니다.
아, 눈보라!
오지마 눈보라.
트레 스킬 없습니다. 화물 들어가요.
완벽합니다. 결국 여기서 트레이서도 잡히고요.
와, 삼, 파라이스 삼 분이요?
삼 분 이 초입니다.
와,
정말 인터뷰에서는 약간 어, 아직은 풋풋한 느낌이지 실력은 진짜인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이거 립이 트레, 이거는 콜이 그거 같네요.
네.
야, 궁 있으니까 이번 턴에 내가 빠른 트레로 오, 와서 다이브해서 뒷라인 갈아버리자.
예. 맞습니다. 막턴입니다.
에, 카루 픽사가 견딜 수 있을까요?
아우!
우!
자, 견뎠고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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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아, 근데 저쪽에 케어가 빠져가지고 터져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사방 팔방 비상.
아니 난전에서의 시너지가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먼저 툭 건드리고 스킬 빠지면 그냥 요리하는 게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를 때려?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아, 경기를 즐기면서 예, 이렇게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네. 야,
크레이지 라쿤을 잘 답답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파라가 됐네요.
오, 와!
와! 파라로 한번 밀어.
와!
와!
야, 또 딸깍조인가요?
삼 대 해줘!
예,
건강해줘! 행복해줘! 립해줘!
그렇죠.
나왔네요.
자, 이러면 불사장치 깨졌고요.
예. 아, 근데 이거는 이미 균열이 너무 심합니다.
예, 안 될 때는 뭐 림 밀어놓고 머리 쏴줘 하면은 이거 또 게임이 끝납니다.
저 이게 그 서킨 로얄은 또 저런 맛을 보는 거긴 한데 저렇게 가볍게 해낼 줄이야.
예. 야, 제가 오버워치 할 때 옆에서 위도가 저렇게 싸대면 행복해지거든요.
너무 행복하죠? 저런 저러면은 시키지 않아도 조용히 메르시 픽합니다.
예, 길이 알아서 열려 있잖아요.
저 서킨 로얄은 위도우가 저렇게 헤드 열방 펼치잖아요?
예.
힘 빠져요, 힘 빠져요.
아, 이러면 자리 싸움에서 좀 힘들어집니다.
스노우볼 한 번에 쭉쭉 굴러가겠는데요?
맞습니다. 어우, 초록까지.
와, 이거 파라 이렇게까지 조여지면 진짜 파라 부담 많이 될 건데요.
네, 어, 살 수가 없는데요?
네.
이야, 끝내주네요.
어디까지 나와요? 아직 일 점 이 점 중반까지밖에 안 갔. 어디까지? 예?
어, 이 공격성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저, 어, 저기요?
아, 손이란 게 없습니까?
파라랑 일 대일 하러 가요, 초록?
예. 우리끼리 안 붙으면 이기겠습니다.
에?
어, 또 태양작렬? 자, 올라갔습니다. 날려버리고요.
어, 자스민 먹었어요.
예, 이것도 살립니다.
아니, 근데 아직 이 점 안 넣었어요.
예.
뭐야? 아, 에?
남의 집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거예요?
립 선수 편안합니다. 나 할 거 다 했으니까 민다.
네. 너희들이 비벼라.
에?
어, 이러면 근데 화물을 못, 못 비비는데요?
초록까지 썼는데 화물 들어가는데요?
이런 이 점입니다.
와, 초록 세채미기.
아, 새로운 전략입니다.
네. 어?
전방에 네 명 놓고 한 명이, 야, 립도 메이커는 일단 너는 화물이나 밀어.
이거 갈무리가 안 되면 안 멈춰요.
예, 맞습니다.
갈무리 해야 됩니다.
그 화물.
네, 어, 쭉쭉 왔어요. 아, 서킬로 아래 삼 분 오십오 초에 이 점은요.
네. 아, 힘겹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됩니다. 키네틱 빠졌습니다.
네, 이거 증폭 매트릭스로 한 명 밀어버리는 거 설계 중인 거라서 포커페이스 이거 자스민 스킬 관리 잘해야 됩니다.
네. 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립 선수는 뭐 할 게 없죠?
네.
네, 화물만 밀고 있습니다.
기사님이죠?
네. 자, 이러면
아, 시그마! 어, 키네틱.
네, 태양작렬.
근데 이러면 태양장렬을 못 막아요.
아!
와!
우와!
들어가겠습니다.
아, 가불기입니다.
아, 에,
아, 숙제를 너무 많이 내네요.
와, 삼 분이요?
네, 삼 분이네요.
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놀랍습니다.
네.
그리고 자비가 없습니다.
한 방, 뭐 립의 한 방, 뭐 초롱의 한 방을 원할 거예요.
네. 이럴 때 한 방 안 될까요? 여기서 프라우드 길을 우와!
와, 프라우드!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심플도 하나 했어요.
예.
즉 결국엔 서로 이제 그 약간 치킨런 느낌으로 누가 누가 어?
네. 어, 어, 설마 여기서 막히면 이거 말이 안 됩니다.
네?
어, 어 심플 좋아요.
근데 좀 쎄해요.
그렇, 어, 그런가요? 맥스만 잡아내면, 맥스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맥 잡아야 돼요? 아, 근데 가둬놔서 밀 것 같아요.
좋았습니다.
네. 프로 궁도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유리한 자리에서 맥스 스킬 먼저 빼내고 난 다음에 포화로 갈 수 있는 그림을 봐야 되고요.
아, 그러네요. 네. 이 기회 잘 살려야 됩니다. 경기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씨알은 어떻게든 공간을 열고 립의 딜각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네. 정면 대치. 자, 그리고 다시 화력 싸움 들어갑니다.
자, 중력 붕괴.
올려주면서 맥스.
근데 홀딩, 홀딩.
네. 자, 홀딩 중요합니다.
네, 홀딩 하느라 스킬 다 빼서 이건 구도가 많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갈기 어렵겠죠?
네, 맥스 스킬이 없어가지고요.
예. 자, 불사를 견디는 중.
자, 여기도 빠릅니다.
네, 이 단계 잘 돌았어요.
네, 사 분 이십팔 초예요.
그렇죠. 이거죠. 포커페이스.
네.
어, 이러면 어떻게 하죠? 계속 답답한데요. 프라우드가 기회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네, 프라우드 궁으로 자리 밀고 최세환으로 굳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뭔가 거의 다 왔는데 힘들어요.
좋아! 좋아요!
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터치가 약한 조합이라서 한 번 자리를 땜빵을 떼워 넣으면 복구가 어려워요.
네.
거의 들어가는 그림입니다.
와! 자, 웬만하면 뚫을 수 있는 걸도 잘 만들었습니다.
와, 딜러 궁으로 value 잘 살렸는데요.
예.
그 터치, 맥 디바!
이런 비비기 어렵고.
립은 그냥 터치로 간 건데, 아, 근데 이게 순서가 안 좋았네요.
예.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래도 태양장렬!
네, 뒷라인 다 잘라버리고 고립이라 맥스도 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잡혀들어도 시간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네, 사십오 초대까지 떨어지나요?
네. 몇 초까지 태울 수 있을까요?
와, 잠복.
잠복으로 비비고, 그리고 다시 한번 비비고, 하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더 버팁니다. 네, 한 번 더. 와.
포커페이스.
네, 최대한 많이 태웠고요.
네.
포커페이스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크레이지 라쿤 기회가 많거든요.
네.
자, 슬슬 들어오고요. 이제 되든 안 되든 승부 걸어야 됩니다.
막 슈가 초롱 잡아내면 진짜 일 등상이고요.
예.
립 잡아도 좋고요.
어, 여기.
아니, 립이 일 킬 더 나오면 게임 갑니다.
아, 아, 반대에서 나왔어요. 아, 숨 막히는데요.
어. 자, 잘 버티고 있는데 불사가 빠져버렸고 이러면 앞으로 푸시하면 그만인 크레이지 라쿤이죠.
예. 비비질 못합니다.
네. 자, 그러나 한 번의 기회.
네.
이걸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넘어가면요 희망이 생겨요, 포커페이스.
예. 한 세 번 막아야 됩니다.
네.
아, 지금 포커페이스 팬분들 심박, 심박 속에서 올라가고 계시네요.
어, 이거 잡아내면 진짜 몰라요.
한 세 번, 세 번, 세 번.
네.
자, 보겠습니다.
자, 다른 것보다도 나노까지 있는 턴이기 때문에 아까는 딜이 살짝 모자랐다면 이번에는 성장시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기적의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공격합니다.
변수는 파라의 포화예요.
네.
나노.
자, 태양 장렬.
어찌 들어왔는데요, 테리는?
어, 아, 근데 최소한이 없네요.
네.
아, 이거 어떡하죠?
자, 수비 체력 관리도 많이 안 됩니다.
깊어요, 깊어요.
아, 중력 붕괴!
올려주고 이러면
아니, 교환대기를 그대로 잡고 있어요, 씨알이.
아, 맥스가 날뜁니다.
이거 타로 잡히면 못 버팁니다.
불가능하죠. 막을 수가 없는 크레이지 라쿤이었습니다. 와, 이번 경기 포커페이스 또한 본인들의 본인들의 색깔을 보여줬을 때는 참 강한 팀이라는 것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오늘 크레이지 라쿤을 넘기에는 어려웠습니다.
네. 씨알이 워낙에 좀 구현 가능한 조합들도 많고, 그리고 선수들이 그때그때 정말 플랜을 잘 바꾸다 보니까 아, 대처하기가 힘들어요.
예, 맞습니다. 자, 그래도 가면 갈수록 경기력을 끌어올린 어, 포커페이스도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네.
크레이지 라쿤은 오늘도 여전했습니다.
정말 왜 본인들이 현재 정상에 있고 역체팀에 도전하는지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 시간까지 정말 응원하시는 팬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또 우리 선수분들이 힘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크레이지 라쿤은 개막전 날 또한 이상무였어요.
맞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크레이지 라쿤의 저런 좀 변화무쌍한 모습 때문에 준비하는 팀들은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자, 피오티엠은 누굴까요? 확인해.
슈인가요?
어, 아, 그러네요.
예.
자, 슈 선수가 오늘의 또 피오티엠이 됐습니다.
네, 뭐 힐 밴이면 힐 밴, 본인 혼자 노출되어 있을 때 생존하는 뭐 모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너무 좋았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